도서관, 책, 대출, 반납, 연장, 도서 카드, 자료실, 예약, 신착 도서, 도서 검색.
도서관, 책, 대출, 반납, 연장, 도서 카드, 자료실, 예약, 신착 도서, 도서 검색.
죄송한데요. 여기 신착 도서 섹션은 어디에 있나요?
아, 신착 도서 섹션은 저쪽에 있습니다. 자료실 옆에 있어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책을 대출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도서 카드를 가지고 계신다면 대출 카운터에서 빌리실 수 있어요. 도서 검색 시스템을 통해 원하시는 책을 찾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럼 예약은 어떻게 하나요?
예약은 도서관 홈페이지에서 하실 수 있어요. 원하시는 책이 대출 중이라면 예약하시면 됩니다.
반납은 어떻게 하나요? 연장은 가능한가요?
반납은 대출 카운터에서 하시면 되고 연장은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이 예약을 한 책은 연장이 불가능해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궁금한 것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보세요. 즐거운 독서 되세요.
죄송한데요. 여기 신착 도서 섹션은 어디에 있나요?
아, 신착 도서 섹션은 저쪽에 있습니다. 자료실 옆에 있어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책을 대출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도서 카드를 가지고 계신다면 대출 카운터에서 빌리실 수 있어요. 도서 검색 시스템을 통해 원하시는 책을 찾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럼 예약은 어떻게 하나요?
예약은 도서관 홈페이지에서 하실 수 있어요. 원하시는 책이 대출 중이라면 예약하시면 됩니다.
반납은 어떻게 하나요? 연장은 가능한가요?
반납은 대출 카운터에서 하시면 되고 연장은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이 예약을 한 책은 연장이 불가능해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궁금한 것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보세요. 즐거운 독서 되세요.